허벅지거든요.
아, 말도? 유만기야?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일단 블라인드 소개팅이고 보성씨 나와주세요.
왜 이렇게 짧아 보이시나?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내가 내가 형.
반갑습니다. 오늘 총 솔직하게 역캠 열 명 중에 반은 당신과 진짜 우결 하고 싶어해.
음. 어.
진짜 진심으로. 오늘 현금 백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 걸었고.
근데 저는 저는 놀라지 않아요.
네. 야, 돈가방 갖고 와봐. 잠깐 설명드리면은 A조 B조가 있어요. A조 B조 있고 일 라운드에서 각조 한 명 한 명 탈락, 이 라운드에서는 그 남은 분들이 내려오죠.
어. 어.
거기서 또 한 명 탈락.
네.
그래서 최종 분들과 대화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 떨린다.
아시겠죠?
와, 나 이거 방송에서만 보던 걸.
A조 일 번 여성분, A조 일 번, 아직 냄새 맡지 마세요 보성씨.
아니 아니야. 아, 진짜 안 보이네.
아직, 아직 아니야. 일단 쓰리 사이즈 일단 말씀드릴게요. 삼십육, 이십육에 삼십팔.
돼지 아닌가요? 참, 참, 예? 아, 내가 나 그 여자 사이즈 뭐 그 미스코리아 사이즈.
굉장히 glamorous한 거죠.
아, 글래머인 거야?
어, 그래서 본인의 향을 약간 조금 맡게 해주고 싶은 부위가 있나요?
아, 어, 어.
어딘지.
어, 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냄새 잘 맡으셔야 돼요.
어, 와, 와, 향 왜 이렇게 좋아?
향 잘 맡으셔야 돼요. 딱 한 번입니다, 기회는. 어.
와.
맡으셨나요? 맡으셨나요? 아, 그만 맡아!
아, 좋아.
<laughs> 어때요, 향기가?
어, 그냥 아카시아 향 나는데요?
아, 아카시아.
어, 예.
A조 일 번 분에서 일, 이, 삼, 사, 오가 있잖아요.
네.
여기서 본인이 하고 스킨십, 하고 싶은 스킨십을 수, 숫자 손으로 달려.
아, 존나 답답하네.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로.
오, 진짜? 조용히 가셔가지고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야? 와, 꽉 느껴져! 뭐야, 이분 믿음! 페이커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어, 어.
아, 야, 잠깐만. 와, 뭐야. 나, 나 느껴, 뭐, 뭐, 개복치. 나 빨리 안 보고 싶다고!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A조 일 번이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아, 진짜 존나 설레. 잊지 말아주세요. 나 잊지 않을게요, 진짜.
어, A조 일 번이야. A조 이 번 분 이제 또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앉아주시면 되고, 어, 일단 향을 맡게 해주고 싶은 부위가 있는지 어디, 어디? 어, 여기 이렇게 와서.
머리인가요?
예, 머리요.
코레비 냄새 나는데요? 아, 진짜! 아, 나 이 사람 무조건 탈락시킨다! 와, 향 족같네!
<laughs> 아니야!
너, 너 누군지 모르는데 너 당신 아웃이야! 어? 아!
어, 여, 염보 씨는, 여, 아, 염보 씨는, 아, 그러니까 염보 씨는 안 보이니까 이, 이 번 씨가 약간 살짝 포옹 느낌, 살짝 포옹 느낌.
어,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 와, 미쳤어. 아니다.
좀 그래도
어, 나 허벅지 뚫린 것 같아, 나 지금.
오케이, 여기까지.
와, 이분 이쁜 여자 좋아하긴 하는데.
아, 잠시만요, 보성 씨 손은 왜 자꾸 근데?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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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 원래 자세가 겸손한 마인드라요.
어, 맞죠?
어, 예.
어, 어때요 지금까지 느낌?
아, 빨리 안 돼. 보고 누군지 너무 궁금해. 이거 진짜로 하니까.
맞죠? 삼 번 여성분 오셨고, 아니 이분은 어 사십, 이십칠, 사십 연애 횟수 썸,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사십, 이십칠, 사십?
예.
엄상용 아니에요?
그 여자 신체 사이즈가 말이 돼?
받, 받은 그대로 한 거고.
이거 페이크 같은데?
남자일 수도 여자일 수도 있고.
아이씨, 남자면 존나 존나 어려.
<laughs> 아, 아, 아 남자. 어때요?
아!
어!
어, 양파 쩔네 나는데요? 외국인이야?
아, 뭐래?
뭔데 어디야? 겨드랑이야?
삼 번 씨가 이렇게 안아주시면 됩니다.
어머, 미쳤다.
약간 또 뭐 매력 어필 하실 거 있나요? 어, 오, 허벅지거든요?
아, 말도? 금방기야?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아니, 아 씨발 남자지. 돌덩이야. 나, 내 허벅지, 내 허벅지 맞아. 내 허벅지보다 씨발 더 두꺼워. 아니, 아 두꺼운 게 아니라 단단하다니까?
어땠어요?
아, 너무 눈부셔.
A조, 어, A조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보셨는데 그 가장 느낌 좋았던 사람만.
어, 눈부셔. 아, 솔직히 아카디아, 아카시아.
음. 아카시아 일 번. 오, 오, 향이 좀 약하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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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래 향이 약하죠.
어, 오케이. 바, 어, B조 바로 가겠습니다.
비조야? 어딘가에서 낯선 향기가 느껴진다. 들어왔다.
오케이. B조 일 번 분이시고 이분은 키 백육십삼, 몸무게 사십구.
잠시만요.
네?
백육십삼? 너 씨발 수빈이지?
아, 아니에요. 그분, 그분 안 나왔어요.
아니야. 어, 김, 아, 안 나왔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분 나오면은 저 죽인다 그래서 그분은
아, 야, 이사 백육, 어, 그럼 큰일 납니다. 방송 사고예요. 예.
네.
어, 근데 이분 향 좋은데? 잠시만 들어왔죠? 느껴지는 포스가 향 좋아.
들어보세요. 닮은 연예인 김아중. 오, 이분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옆에서 지금 끼를 불리고 난리가 나.
나 아주. 자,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군대에서 제일 재밌게 본 드라마가 명불허전이라는 김아중 씨가 진짜 이쁘게 나와요.
네. 맞죠. 본인 이, 김아중 좋아하세요?
네, 엄청 좋아하죠. 나 완전 나 그거 세 번 돌려봤는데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약간 좀 맞게 해주고 싶은 사- 오, 거기를요? 오, 어, 저 여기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가서. 오케이, 여기까지.
거짓말 안 치고 외국 호텔 냄새 났어요.
외국 호텔 냄새가 났다.
어, 그거 알죠, 여러분들?
아.
뭐 발리나 몰디브 가면은 호텔 그 딱 로비 들어가면 이 냄새 나거든?
음.
잠시만요.
음.
다시 한번 그 냄새가 맞는지 확인 한번 가능할까요?
다. 네, 다시 한번 가능합니다. 네, 됐습니다.
어디야?
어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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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 안 돼.
아, 나, 나 얘요! 나 이 사람!
아, 나, 아, 안 돼.
나 이 사람!
아, 네.
어, 나 자제력을 잃었어.
어, 어, 여기 좀 내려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예. 예.
어? 어?
어?
애기도 있는데? 어, 음, 알겠습니다.
어.
오, 뭐야? 둘이 잘 맞아, 잘 맞아.
아, 너무 좋은데?
어, 향, 향수 좋다는데. 와, 근데 이분은 들어오자마자 나한테도 냄새가 막 그 여자, 여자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약간 좀 맡게 해주고 싶은 시- 거, 부위가 있는지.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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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고 날 뻔했네.
아니야, 아니야.
야, 화끈하시네.
어, 아, 그, 어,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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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해, 해주는데, 어, 오케이, 어, 뭐야. 오!
씨발. 너 뒤질래?
아! 방송가 뭐야? 오케이, 좋았습니다. 오, 네.
근데 내가 말할게요. 냄새는 안 나는 트름이야.
다 보셨죠?
아, 예.
음, A조 세 명, B조 세 명인데 여기서 A조에서 한 명, B조에서 한 명을 탈락을 시켜야 됩니다.
근데 내가 솔직히 지금 기억나는 거는 방금 이 사람이랑 허벅지 얼굴 한번 보고 싶어요.
음. 어. 오.
정말로 이 허벅지는 말이 안 돼.
어.
미쳤어요.
그럼 그분들이 탈락인가요?
아니죠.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A조
네. 탈락. A조 탈락자는 과연 누구?
이 번, B조 일 번 탈락시키겠습니다.
아, A조 이 번 탈락.
아무 느낌 없었어요, 솔직히.
여자로서의
어, 특색도 없고 매력도 없고.
눈 감아주세요. 네, A조 이 번 분 너무 아쉽지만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염보씨 눈 떠, 염보씨 눈 떠주세요.
존나 긴장된다.
A조 이 번은 바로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누구였더라?
하은이, 하은이. 아, 이 친구는
아, 역시 염보성이다. 역시 염보성이다. 잘 골랐죠, 여러분들? 전혀 아쉽지 않네요.
나와서 너무 감사하고 아쉽게 탈락했지만 여러분들 스무 살 bj 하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니, 어, 고생했다.
여기 앉아주세요. 아, 눈 뜨시면 안 됩니다.
안 떠, 안 떠.
어, 앉아주세요.
어.
눈 떠주세요, 보성씨.
아, 그냥 꺼져.
미안한데 나 좀 그만 불러.
역시 염보성! 미친 방송가! 빈보성 인정 선구안 씹 돌았죠, 여러분들. 이게 나야, 여러분들.
아, 나 진짜 그만 불러.
내가 만약에 얘 선택했으면 노잼이야. 지금 채팅창 도배되고 있을 거야. 빈보성 역시 염보성.
하지만 이분의 놀라운 반전이 또 나왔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그건 이따가 마지막에 말씀드리고. 아, 수빈이 그래도 보성이한테 하고 싶은 말.
어, 네.
좋긴 했어.
뭐 너가?
아니, 아까 나인지 몰랐을 때.
아, 일도 안 좋았지. <laughs> 솔직히 말해 조금 불안해요. 너무 적극적이어갖고.
잘 맞추네. 근데 아직 큰 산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헐, 단 거 아니야?
당신 뭐냐고.